네, 안녕하세요. 제이비입니다. 멤버십 회원이신 사과하나님, 김명수님, 미국주식 인생오리님, 구진성님, 다린님, 전현선님이 소중한 Super Thanks 후원을 보내주셨는데요. 정말 감사드리고 이번에 수익 보신 거 다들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많은 도움 받으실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그럼 어제 시황에 대해 설명드린 후에 오늘 썸네일에 적은 주제에 대해서도 이야기해보도록 할 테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끝까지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어제는 나스닥 증시와 중국 증시는 상승, 채권은 약간 하락하며 마무리가 됐는데요. 우선 첫 번째로 시장에서 주목했던 CPI 수정치 발표가 있었습니다. 제가 어제 영상에서 이 부분은 걱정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다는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다행히 예상대로 채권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나왔습니다. 11월 수치는 기존에 0.1이었는데 0.2로 상향 수정됐고요. 12월 수치는 기존 0.3에서 0.2로 하향 수정됐습니다. 이렇게 보면 뭐 그냥 한 번은 올랐고 한 번은 내렸으니까 또이또이 돼서 아무것도 아닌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고요. 인플레라는 건 결국 추세가 중요하기 때문에 가장 최근 수치인 12월이 오히려 하락하며 나온 건 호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채권 가격은 오히려 계속 하락을 했어요. 이건 왜 그랬냐면요. 일단 최근 국제유가가 계속 오르고 있는 부분이 불안함을 줬고요. 또 중국이 자국 내 부동산 시장을 살리기 위한 자금 확보를 위해 세계 각지에 투자한 부동산을 처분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진 거예요. 중국은 전 세계의 부동산 투자를 많이 해놨고 그중엔 당연히 미국에 투자한 물량이 상당수 되잖아요. 근데 이것들을 급하게 처분하게 되면 그만큼 급작스러운 부동산 시세 하락을 불러오게 되고, 그럼 또 가뜩이나 며칠 전에 뉴욕 커뮤니티 은행 때문에 불거진 상업용 부동산 위기가 재점화될 수 있는 거겠죠. 그리고 또 유럽의 은행들도 지금 상업용 부동산 위험에 노출된 곳이 많아서 불안하다는 기사가 나오게 되며 장 초반 채권과 은행 섹터가 다소 불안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하락폭을 꽤 많이 만회했고 오히려 지역은행들은 주가가 크게 급등하며 특히 그 중에서도 이 모든 사태의 근원지였던 뉴욕 커뮤니티 은행의 주가는 17%나 대폭등을 하며 좋게 마무리가 됐는데요. 이건 왜 그랬냐면요. 이번에 새로 임명된 알레한드로 디넬로 회장부터 시작해서 이사며 최고 투자자며 많은 경영진들이 뉴욕 커뮤니티 은행의 주식을 대량 매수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기 때문입니다. 은행의 내부 사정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경영진들이 주식을 대량 매수했다는 건 그만큼 지금 현재 시장의 우려는 너무 과하다, 이걸 충분히 이겨낼 자신이 있으니 저렇게 한 것이겠구나라는 좋은 신호를 시장에 주기에 충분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소식에 은행 섹터는 좋게 마무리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소식과 함께 증시도 더욱 힘을 받을 수 있었고요. 사실 어제 주식시장 같은 경우엔 이거 말고도 호재 뉴스가 꽤 많았습니다. 일단 중국의 1월 신규 대출이 예상치보다도 높게 나왔고 전월 대비로도 매우 크게 오른 수치가 나왔는데요. 사람들이 대출을 다시 적극적으로 받는다는 건 증시의 유동성이 잘 공급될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대출을 받을 땐 주로 뭔가에 투자하기 위해 대출을 받잖아요. 그게 주식이 됐든 부동산이 됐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호재로 볼 수 있고요. 물론 다른 한편에선 중국인들이 생활이 진짜 어려워서 생활비로 쓰려고 대출을 받는 거 아니냐는 의견도 있을 수 있지만 전 아직 중국이 그 정도의 상황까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그렇게까지 사정이 어려운 사람들한테는 애초에 대출 자체가 잘 안 나오죠. 아무튼 이 부분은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어제 보면 나스닥 증시도 좋게 올랐지만 반도체 섹터는 훨씬 더 강하게 올랐잖아요. 요즘 진짜 반도체 섹터는 호재가 마르질 않는데요. 어제는 또 어떤 소식이 전해졌냐면요. 우선 일본 정부가 첨단 반도체 기술 연구에 최대 3억 달러를 지원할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졌고요. 또 도쿄 일렉트론이 중국에서 좋은 수요가 발생하며 연간 가이던스를 상향 조정했다는 소식이 전해졌고요.
또 엔비디아가 기업들의 맞춤형 칩 설계 사업부를 구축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특히 이 중에서도 일본 정부가 이번에 반도체 기술 연구에 최대 3억 달러를 지원하기로 결정한 부분은 얼마 전 엔비디아 CEO인 젠슨 황이 인터뷰에서 밝힌 내용과도 맞아떨어지는 부분이 있죠. 그때 젠슨 황이 전 세계가 자체적으로 반도체 인프라를 구축하기 위해 많은 투자를 아끼지 않는다고 말을 했었으니까요. 그래서 아무튼 이 같은 소식들이 어제 반도체 섹터의 상승을 이끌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TSMC는 최근 워낙 강하게 올라서 그런지 어제는 좀 쉬어가며 보합권에서 마무리하게 됐고요. 네, 그럼 이제 제가 썸네일에 적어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요. 결국 미국 주식 투자입니다. 웬만하면 S&P 500이나 나스닥 지수에 투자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근데 나는 한 배짜리 투자는 좀 재미가 없다, 화끈한 게 좋고 리스크 좀 감당하더라도 빠르게 부자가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TQQQ나 UPRO 같은 3배 레버리지 상품에 투자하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3배 레버리지 장기 투자는 좋냐 안 좋냐로 의견이 극단적으로 갈릴 수가 있지만 한 번에 몰빵하지 않고 분할 매수 원칙만 철저하게 잘 지킨다는 전제하에 저는 3배 상품도 굉장히 좋은 선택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간혹 보면 무슨 뭐 인도에 투자하는 게 좋다, 중국에 투자하는 게 좋다, 신흥국 어디가 지금 떠오른다더라 말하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물론 투자의 정답이 정해져 있진 않죠. 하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자면요. 본인이 부자가 아니라서 자산이 그렇게 넉넉하지 않다면, 어쨌든 정해진 자산 내에서 선택과 집중을 해야만 하는 상황이라면 정답은 무조건 미국이라고 생각합니다. 중국이든 인도든 굳이 투자를 해야겠다면 절대적으로 적은 비중만 투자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왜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냐면요. 지금 보면 정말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미국만 좋습니다. 갈수록 미국과 전 세계의 경제 디커플링 현상이 심화되고 있어요. 물론 예전에도 미국은 1위 국가였고 지금도 마찬가지긴 한데, 그래도 예전엔 유럽 경기가 안 좋다거나 중국 경기가 안 좋다거나 하면 미국도 그에 대한 영향을 좀 받고 증시도 별로 힘을 못 받았거든요. 근데 이젠 심지어 그런 것도 없어요. 그냥 미국만 계속 올라요. 그래서 오죽하면 이젠 경제학 이론 자체를 다시 정립해야 하는 거 아니냐는 말까지 나오고 있는 겁니다. 보면 이런 식이에요. 요즘 유럽 경제가 안 좋아? 중국도 안 좋대? 그렇다고 투자 안 하고 가만히 있을 순 없잖아. 야, 그럼 그냥 안전한 미국에 투자해 라는 식으로 나오고, 아니면 또 반대 경우도 마찬가지죠. 요즘 유럽 경제가 좋아? 중국도 많이 회복했대? 그럼 미국은 더 좋아지겠네. 야, 미국에 투자해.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진짜 답정너도 이런 답정너가 없는 거야. 결국 무슨 말을 해도 정답은 정해져 있어. 미국. 뭐 이렇게 된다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일단 위대한 기업들이 계속 미국에서 많이 나오고 있고요. 특히 빅테크 기업들은 전 세계 시장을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리 인플레가 치솟아도 그걸 소비자에게 전가시킬 수 있는 가격 경쟁력이 있고, 또 미국은 에너지 자원도 너무 풍부하죠. 특히 셰일 혁명 이후로는 세계 최대 원유 수입국에서 오히려 세계 최대 원유 수출국으로 바뀌기도 했고요. 그리고 또 전 세계의 천재들이 갈수록 미국으로만 모여들고 있고요. 또 미국은 그 자체로서 세계 최대의 소비국이기도 하죠. 내수 경제만으로도 엄청난 규모이기 때문에 이게 참 아무리 봐도 미국이란 국가에 투자하지 않을 이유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 또 미국에 투자하는 것만이 안정적으로 부자가 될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